미 국방부가 주한미군 일부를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. 현재 28,500명 중 약 16%, 4,500명을 미국령 괌이나 인도태평양 내 다른 지역에 배치하는 내용입니다. 대북 정책 차원에서 논의 중인 여러 비공식 검토 가운데 하나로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아직 보고되지 않은 걸로 알려졌습니다. 미 국방부는 해당 보도에 대한 질의에 오늘은 발표할 게 없다고만 답했습니다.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군 감축이 진지하게 고려될 경우 방위 공조를 해온 한국과 일본 등을 불안하게 만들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앞서 인도태평양 지역 주요 지휘관들도 주한미군 감축에 부정적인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.
With the loss of the force on the Korean Peninsula, there's a higher probability that he would invade.
전문가들 사이에선 트럼프 정부가 주한미군을 중국 견제 등에 활용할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돼 왔습니다. 미국은 자국 본토 방어와 중국과의 분쟁 이외의 다른 위협에는 동맹국들이 방위비를 늘려 역할을 해야 한다는 입장인 걸로 알려졌습니다.
If I were there now, they'd be paying us $10 billion a year. And you know what? They'd be happy to do it. It's a money machine, South Korea.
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타임지 인터뷰에서 한국 군대를 위해 매년 수조 원을 내고 있다며 우리나라를 콕 집어 거론한 적도 있어 이번 주한미군 감축 검토가 방위비 인상 압박의 신호탄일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.